예를 들면 뭐 스쿼트 같은 거 하다 아니면 뭐 데드리프트 같은 거 하다가 갑자기 아 해가지고 아 여기 좀 이상한데 하고 혈관이 찢어지고 나면 일주일, 이주일 동안 계속 좀 아픈 게 확실히 있거든요.
마사지, 목 마사지 받다가 악 했다.
그렇죠. 생각보다 진짜 많이 옵니다.
우두두두 우두둑 하는 순간 이 혈관이 뼈에 엄청난 자극을 받으면서 손상이 될 수 있겠죠. 그래서
찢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?
찢어져요. 이 척추동맥이 여기 안쪽에 여기 조금만 들어가면 있거든요. 여기 생각보다 거의 겉에 노출돼 있는 혈관이어가지고 원래 피가 가야 되는 공간이 벌어지면서 여기가 막혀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. 막혀버리면 뇌경색이 올 수가 있죠.
머리부터 발끝까지 우리 동네 신경외과.
머리부터 발끝까지 우리 동네 신경외과.
오늘은 이런 걸 하나 갖고 왔습니다. 우리 목 뒤에 이렇게 만져보면 톡 튀어나왔잖아요. 그게 이 뼈예요. 이걸 오늘 들고 나온 이유는 또 드라마에 그런 거 많이 나오죠. 우리 하고 쓰러지는 경우 항상 뒷목 잡고 쓰러지더라고. 근데 사실 그런 거랑은 관련은 없는데 뒷목을 잡고 쓰러지시더라고. 근데 왜 뒷목 잡고 쓰러질까요?
<laughs> 뭔가 갑자기 확 이렇게 올라온다. 이거 대부분 근육 경직이 확 되면서 아픈 거라 가지고 일단 뒷목을 한번 잡는데 가끔 가다가 혈관에 문제가 생긴 경우도 있죠.
갑자기 심하게 경직이 되면서 통증을 느끼고, 사실 알고 보면 뇌에는 아무 문제가 없는 경우가 꽤 많죠.
예. 맞아요. 여기 지금 이제 머리뼈거든요. 머리뼈. 머리가 뼈가 이렇게 달려 있는 거고, 머리뼈가 척추에 이렇게 탁 얹어져 있죠. 옆에서 올라간 요 빨간 게 여기 척추동맥이에요. 척추뼈에 구멍이 있는데 그걸 따라서 쭉 보호되면서 이렇게 올라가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여기는 제법 안전합니다. 여기 이 부분들은 다 제법 안전해요. 안전한데 뒤에 보면 이제 여기 마지막 1번 경추뼈에서 머리로 이행되는 부위가 딱 있습니다. 여기 부위가 여기 부위예요. 여기가 사람들이 잘 꺾이기도 하고, 아씨.
그 비싼 거다. 그렇게 확 꺾으면 안 된다.
그래서 여기 부위의 혈관이 쉽게 손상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가 보호가 안 되고 있는 곳이라.
그래서 이 동맥 이름이 척추동맥이에요. 그래서 보통 척추동맥이라고 하면 척추에 피 공급하는 혈관인 줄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실제로는 척추에 있는 구멍을 따라서 이렇게 올라와서 뇌로 들어옵니다. 그래서 뇌로 올라오는 혈관이 4개가 있습니다. 양쪽 경동맥하고 양쪽 척추동맥. 그래서 척추동맥은 뇌혈관입니다. 뇌혈관.
구독!
제가 생각했을 때 제일 조심해야 되는 거는 마사지. 목 마사지 받다가 악 했다.
아, 그렇죠. 생각보다 진짜 많이 옵니다.
우두두두 우두둑 하는 순간 이 혈관이 뼈에 엄청난 자극을 받으면서 손상이 될 수 있겠죠.
찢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?
찢어져요, 실제로.
그래서 중요한 얘기했습니다. 오늘 이 주제는 척추동맥 박리증입니다.
척추동맥 박리증이 생각보다 종종 있고, 어떤 경우에는 아, 이건 진짜 근육통 같은데 하고 그냥 한번 찍어봅시다 해가지고 찍었는데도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.
그 어떨 때 그랬어요?
뭐 보통 예를 들면 헬스 하다가, 예를 들면 뭐 스쿼트 같은 거 하다 아니면 뭐 데드리프트 같은 거 하다가 갑자기 아 해가지고 혈관이 찢어지고 나면 일주일, 이주일 동안 계속 좀 아픈 게 확실히 있거든요.
헬스.
그래서 한번 찍어봤더니 척추 박리가 있었던 척추
그래서 제가 경험했던 20대, 30대 건장한 남자들은 거의 대부분 헬스클럽이었어요.
헬스클럽이죠. 예.
그리고 조금 더 나이 들은 아저씨들은 아 좋다 이러면서
골프.
마사지 크죠.
마사지, 골프.
골프도 있죠.
골프 악!
맞아요. 이 척추동맥이 여기 안쪽에 여기 조금만 들어가면 있거든요. 여기 생각보다 거의 겉에 노출돼 있는 혈관이어가지고 여기 <laughs> 잘못 어떻게 쭉쭉 찌르도 여기 잘못하면 혈관 찌르는 경우가 있어요.
그래서 사실 목뼈에 척추 주사 놓을 때 엑스레이를 보면서 주사를 놓는 이유가 이 신경 가까이에 약을 잘 쏘려고 하는 것도 있지만 뼈의 구조물들을 보면서 이 혈관을 피해가려고 엄청 애를 쓰는 겁니다. 좋아요? 그래서 척추동맥 박리증이 왔다! 치료를 어떻게 합니까?
어느 정도 부풀었냐 막혔냐에 따라서 다릅니다. 막과 막 사이에 이제 여기가 벌어지는 거면서 원래 피가 가야 되는 공간이 벌어지면서 여기가 막혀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. 막혀버리면 뇌경색이 올 수가 있죠. 그렇게 이제 40대 이후에서는 많이 좀 오는 경우가 있고, 근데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잘 형성되고 안쪽이 많이 좁아지지만 않았으면 대부분 그냥 좀 지켜보거나 약물 치료만 하거나 이런 경우가 많이 있죠.
약물 치료.
약물 치료죠.
무슨 약을 씁니까?
더 찌꺼기가 생겨서 막히지 않도록 하는 항혈전제를 좀 많이 쓰게 되죠.
피덩어리 생기지 말라고.
실제로 이제 혈관이 안 좋아서 그렇게 생긴 분들은 고지혈증 같은 것도 같이 있으면 그런 것도 같이 치료를 꼭 해줘야 되고, 콜레스테롤 같은 걸 좀 제거를 해줘야 되거든요.
그래서 오늘은 척추동맥 박리증이라는 병에 대해서 알아봤고, 악! 했을 때 무시하면 안 된다.
대부분은 그냥 검사도 안 하고 약만 주고 보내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. 근데 꼭 찍어봐야 될 때는 좀 찍어봐야 됩니다.